내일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테스트는 같게 동작해야한다 라는 주제로 김찬우 님이 오늘의 세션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큰 박수로 한번 김찬우 님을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앞에서 발표하신 분들이 너무 대선배님들이라서 제가 발표를 하는 게 좀 많이 떨리고 그런데요. 어, 저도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좀 주니어에 가까운 어떤 레벨에 있는 개발자로서 여러분들이 어떤 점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 또 어떤 점에서 개선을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요, 바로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테스트는 같게 동작해야 된다 라는 주제예요. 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고 시작할게요. 어, 저는 되게 교육에 진심인 어, 교대 졸업생이고 또 지금도 초등 컴퓨터 교육을 석사 과정을 밟고 있고요. 야검 아카데미에서 교육기획을 하다가 우연찮게 좋은 기회로 지금 원티드랩의 교육사업팀으로 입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테스트와 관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려보려고 해요. 여러분, 어, 테스트 말로는 많이 들었잖아요. 그쵸? 네, 테스트 왜 필요할까요? 사실 제가 스파이 한 명 심어놨는데 왜 필요할까요? 이한.
어, 사실 뭐 깊게 생각은 안 해봤는데 어, 아무래도 로직을 짜다 보면은 이 로직이 맞은 로직인지 틀린 로직인지 확인하는 길이 빌드를 하는 것 말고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테스트 코드를 작성을 하면은 뭐 runtime, 뭐 컴파일 타임이나 런타임을 좀 생략할 수 있는 그런 즉각적인 로직의 정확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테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잘 이해하고 있는 게 맞나요?
아, 또 못 들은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이한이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제가 시킨 거 아니고요. 어, 테스트를 하면 우리가 작성한 로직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먼저 빠르게 테스트를 해보고 확신을 가지고 어, 앱을 구현할 수, 그 구현하고 실행시킬 수 있다라는 의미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맞죠? 네, 맞아요. <laughs> 테스트는 그런 의미로 작성하는 게 맞고요. 저는 거기에 더불어서 어, 우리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함으로써 뭔가 그 다음의 피처, 그 다음 기능을 추가함에 있어서 확신을 가진 채 다음 기능을 해나갈 수 있, 기능을 구현해 나갈 수 있다라는 점에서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실제로 우리는 이렇게 작은 펜을 살 때도 테스트하지 않나요? 그쵸? 여기 보면 이렇게 기계가 만든 작은 펜 하나도 테스트를 해보고 사는데, 아, 우리 코드는 지금 여러분들 테스트 되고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코드에도, 우리 코드에도 테스트가 필요하다. 왜냐? 내 코드를 믿을 수 없으니까. 라는 주제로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어, 코드, 테스트 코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아직 작성을 아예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가볍게 가져왔는데요. 엑스코드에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는 방법은 이렇게 새 파일 눌러서 유닛 테스트 누르고요. 이렇게 테스트 파일이 생겼을 때 저희 function 있죠? 테스트 작성하세요. 저 테스트 작성하세요 라는 곳에다가 우리가 테스트 작성해서 뭐 오른쪽과 왼쪽이 맞으면 true다 이런 식으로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함수를 테스트하고 싶다 라고 하면요, say hello to person이죠. 그래서 뭐 안녕하세요, 뭐 이한 씨 라고 하면은 반환값으로 안녕하세요 이한 씨 문자열이 나오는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테스트 코드는 이렇게 작성합니다. 어, 수박으로 예시를 들었는데요. 어, say hello to 수박의 반환값은 안녕하세요 수박씨 겠죠? 그래서 왼쪽에 안녕하세요 수박씨, 오른쪽에 안녕하세요 수박씨 두 개가 맞닿아 있으면 테스트 코드가 통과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가 진행돼요. 어때요? 쉽죠? 그쵸? 근데 이걸로 끝날 거였으면은 <laughs> 여기 안 왔겠죠? 음, 우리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할 때에는 생각보다 어, 이렇게 확실한 상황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 때로는 굉장히 불확실한 상황에 대한 테스트를 해야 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을 조금 예시를 통해서 먼저 접근을 해보려고 해요. 만약에 우리가 어떤 커피숍이라고 해볼게요. 어, 이 커피숍에서 새로운 알바가 들어온 거예요. 코다라는 알바가 들어왔는데 이 매니저가 알려주고 싶은 거죠. 직원 교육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 코다씨, 아, 진상 손님이 올 때는 어떻게 어떻게 매니저님을 좀 잘 친절하게 대응하고 매니저님 불러주세요. 그리고 일반적인 정상적인 손님이 왔을 때는 주문 잘 받고 음료 잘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어, 그리고 이해했죠? 이렇게 물어봤는데 코다씨가 아, 얼굴 진짜 킹 받죠. 네, 다 이해했어요 라고 하는데 이걸 어떻게 믿어요? 그래서 아, 코다씨가 이해하지 못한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테스트를 해볼까? 이렇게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라는 걸 어떤 상황을 통과하면 이 테, 코다씨는 직원을, 손님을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든 거예요. 어, 일반적인 손님일 때에는 제대로 주문을 받고 음료를 만드는지, 그리고 진상 손님일 때에는 친절하게 안내하고 매니저를 호출하는지, 이 두 가지의 케이스로 어, 테스트를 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둘 다 통과하면 대응법을 잘 숙지한 거겠죠. 근데 실제로 어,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니까 매장에 항상 일정한 비율로 진상 손님이 오고 일정한 비율로 정상적인 손님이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때로는 정상적인 손님만 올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테스트는 해볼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의 방식을 생각을 해봤어요. 처음에는 손님을 그냥 받으면서 뭐 악으로 깡으로 한번 하는 모습을 이렇게 멀리서 지켜보자. 그랬더니 진상 손님이 안 오는 문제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매니저님은 어떤 방식을 썼냐면 가짜 손님을 섭외했어요. 그래서 진상 가짜 손님, 그리고 일반적인 손님, 가짜 손님을 섭외를 해서 코다씨한테 투입을 시켜본 거죠. 그래서 진장, 진상 가짜 손님이 왔을 때 코다씨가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리고 일반적인 가짜 손님이 왔을 때 코다씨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아, 대응법을 잘 알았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겠죠. 오늘 다룰 내용이 이게 전부예요. 이걸 그냥 코드로 옮겼을 뿐이에요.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을 좀 코드 레벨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을 가져왔냐면요, 참참참이라는 게임을 가져왔어요. 다들 참참참 아시죠? 네, 실제로 이렇게 <laughs> 앱을 하나 만들어 왔는데요. 위 오른쪽 아래, 아니, 왼쪽 방향을 하고 저기 달 이모지가 방향을 막 바꿀 거예요. 랜덤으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맞췄죠? 틀렸어요. 틀렸고, 맞췄고, 맞췄고, 이런 식의 어떤 아주 간단한 앱을 만들어 왔어요. 근데 우리는 이 달은 불확실한 상황이죠. 어느 방향을 볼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마치 가짜 손님을 섭외해서 코다씨를 테스트한 것처럼 가짜 달을 만들어서 테스트를 하는 시간을 먼저 가질 거예요. 그래서 일단 달이 어떻게 동작하는지부터 봐야겠죠? 달은 이렇게 동작합니다. 어, 이런 view가 있고요. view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왼쪽에서 view model에 어, 저 때문에 카메라로 옮기시느라 고생이네요. view model에 play game이라는 method를 호출합니다. 그럼 view model에 있는 play game이라는 method는 뭐냐? 어, 여기 손가락의 방향을 받아서 방향이 이렇다 할당해주고 그 다음에 moon이 플레이 참참참이라는 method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is direction matched라는 어, 방향이 맞았나? 를 알려주는 함수가 호출돼서 저기에다가 할당이 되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맞았으면 십 점 추가, 틀렸으면 마이너스 오 점 추가, 추가, 아, 마이너스 오 점 감점, 마이너스 오 점, 오 점 감점 이 되는 코드를 만들었고요. 이 과정 속에서 저기 보시면 위에 어, view model이 달 instance를 가지고 있게 했어요. 그럼 달은 어떻게 생겼냐? 달은 이렇게 생겼어요. 플레이 참참참이라는 method를 하면 이 방향에다가 랜덤한 아, 앞을 보고 있는지 오른쪽을 보고 있는지 왼쪽을 보고 있는지를 랜덤하게 결정해서 direction에 넣어주는 이런 method를 만들어줬어요. 이해되시나요? 네. 자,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 우리는 어떤 걸 해야 통과했다고 볼 수 있고 어떤 거에 어떤 걸 해야 이 참참참 로직이 잘 독작, 동작하냐를 반환하는 그 알아내는 건요. 달의 얼굴 방향과 내 손가락 방향이 맞았을 때 제대로 이, 이 맞췄는지를 확인하는 method가 true를 반환하는지로 테스트할 거였고요. 그리고 여기 잘못 썼는데 어, 틀렸을 때 어, 얼굴 방향과 손가락 방향이 서로 달랐을 때 이게 맞았는지를 확인하는 method가 false로 동작하는지를 통해서 이 두 개를 통과하면 아, 그래, 내가 로직을 잘 짰구나, 이렇게 아는 걸 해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실제 달, 진짜 달을 사용한 상태에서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어, 이런 일이 벌어져요. 자, 이 왼쪽이 X 체크가 이제 테스트가 통과했어요, 테스트가 통과하지 않았어요 라는 뜻인데 한번 잘 보세요. 이 테스트를 분명히 똑같은 테스트인데요. 한 번 할 때마다 자, 달라지죠. 분명히 똑같은 코드인데 똑같은 걸 검증하고 있는데 코드가 언젠 맞았다가 언젠 틀렸다가 하고 있어요. 이게 과연 좋은 테스트라고 볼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네. 그래서 왜 이런 문제가 벌어졌냐면 손가락 방향은 오른쪽으로 고정해 놓은 상황에서 moon, moon한테 진짜 달한테 플레이 참참참을 해봐 라고 했는데 어, 아까 말했다시피 달은 랜덤하게 고개를 돌리죠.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언제는 맞고 언제는 틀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아까 커피숍에서는 어떻게 해결했죠? 그죠? 가짜 손님을 섭외해서 해결했죠. 우리도 똑같이 할 거예요. 가짜 달을 섭외해서 각 <laughs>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럼 가짜 달은 어떻게 만드냐? 달을 추상화하는 방식을 통해서 만들게 될 겁니다. 진짜 달은 참참참을 하면 랜덤으로 얼굴 방향을 돌려요. 근데 저는 가짜 달을 이렇게 만들 거예요. 참참참을 하면 무조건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게 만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만드냐? 이 두 달의 공통적인 부분을 추상화를 할 거예요. 프로토콜로. 그래서 달 프로토콜이라는 걸 만들어서 어, 달이라면 가져야 하는 특성과 method를 정의해 놓고 각각이 채택할 수 있게 할 거예요. 이게 실제로 코드로 구현하면 어떻냐? 이렇게 구현할 겁니다. Moon 프로토콜이라는 걸 하나 만들어서 달은 방향도 가져야 되고 얼굴도 가져야 되고 그리고 플레이 참참참이라는 method도 가져야 돼요. 이 두 개를 다 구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moon도 moon 프로토콜을 가지게 채택하게 하고 목, 목 moon, 가짜 달도 moon 프로토콜을 채택하게 해서, 근데 가짜 달일 때는 플레이 참참참을 했을 때 오른쪽만 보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앱을 사용할 땐 진짜 달을 넣어주고 테스트를 할 땐 가짜 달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view model을 원래는 moon을 바로 받게 했었죠. 근데 그게 아니라 moon 프로토콜을 받아서 가짜 달도 받을 수 있고 진짜 달도 받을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코드에서 이렇게 테스트일 때는 가짜 달을 넣어준다 했죠. 그래서 가짜 달을 넣어주고 어, 이렇게 moon한테 플레이 참참참 하면 오른쪽 방향을 보겠죠. 항상 항상 오른쪽 방향을 보니까 핑거가 라이트일 땐 항상 맞겠죠. 그러니까 일관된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어, moon은 오른쪽을 보는데 핑거는 왼쪽을 본다 라고 하면 항상 틀린 테스트, 아니, 항상 안 맞는 틀, 테스트가 되겠죠. 그러니까 false라는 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불확실한 상황에 대해서. 근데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가 테스트하는 게 어, 달이 방향을 결정하는 방식을 테스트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테스트하고자 하는 건요, 달이 어떻게 랜덤하게 방향을 결정하는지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내 손과 달의 방향이 맞았을 때 어떤 로직이 실행되는지, 내 손과 달의 방향이, 달의 얼굴 방향이 틀렸을 때 어떤 동작이 실행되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짜 달을 만들어줘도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멈출 수 없겠죠? 조금 더 딥하게, 조금 더 어렵게 어, 대혼돈의 목티버스라는 제목을 가져왔는데요. 조금 더 어려운 추상화 과정을 거쳐볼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참참참을 볼게요. 제가 참참참에 이런 기능 하나를 또 추가해놨어요. 막 게임을 진행하다가 점수 등록하기를 누르면 점수랑 이메일을 적어서 등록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실제로 서버에 점수랑 이메일이 등록되고 그 다음에 등록이 제대로 되면 성공했습니다.
라는 메시지, 뭐 제대로 되지 않았으면 실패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뭐 해줬다고 가정을 할게요. 네, 이 과정은 네트워킹을 통해 이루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네트워킹 과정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네트워킹 과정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URL session이라는 타입의 객체를 만들어서 data task라는 method를 실행하면 URL session data task라는 객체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이 data task를 resume이라는 method를 활용해주면 서버에 갔다 온 다음에 데이터를 받아오겠죠. 그 받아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completion handler로 호출하는 방식으로 네트워킹이 진행이 돼요. 근데 잘 생각해 볼게요. 어, 네트워킹 과정이 과연 일관된 과정인가요? 그렇죠? 제 말하는 뉘앙스가 이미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죠. 맞아요. 어, 서버가 갑자기 다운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뭐 제가 request를 보내려고 하는데 갑자기 와이파이 연결이 어려워지는 경우도 생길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에도 우리는 어쨌든 일관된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일관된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할 거냐? 우리는 이 URL session과 data task를 둘 다 mock으로 만들어 버릴 거예요. 그리고 어, mock URL session data task가 resume이라는 method를 실행하면 서버를 거치지 않고 지정된, 우리가 미리 지정해 놓은 어떤 데이터, response, 에러를 completion handler로 넣어줄 거예요. 이 전반적인 과정이 이해되셨나요? 네. 근데 이제 코드 레벨로 들어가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 해야 우리가 이 애플이 만든 클래스들을 가짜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일단 먼저 테스트, 어떤 테스트를 해야 될까? 저는 이런 테스트를 할 거예요. 만약에 서버를 갔다 왔는데 이백 번대 상태 코드라면 결과가 success인지를 살펴볼 거고, 뭐 사백, 오백 번대 상태 코드라면 failure인지, 그리고 failure라면 그 에러가 정확히 어떤 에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테스트를 하고 이게 둘 다 만족하면 제가 제대로 된 어, 네트워킹 로직을 짰다, completion handler logic을 짰다 라고 가정을 할 거예요. 자, upload view model이라는 친구인데요. 여기 보면 앞에 과정을 그냥 다 건너뛰었어요. 바로 URL session 프로토콜을 넣었습니다. 프로토콜을 하나 만들어서 URL session을 추상화 해버린 거예요. 아까 우리 달을 추상화해서 moon 프로토콜을 만들었듯이요. 그래서 추상화해서 우리는 진짜 상황에서는 진짜 네트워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URL session 점 shared를 썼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네트워킹, 저기 URL session data task라는 method를 실행하면 네트워킹 후에 data response 에러를 가져와서 각 상황에 따라서 뭐 에러가 있으면 failure고 뭐 response가 원하는 response가 안 나오면 failure고 뭐 이백 번대면 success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후처리 로직을 짜준 거예요. 네, 이런 로, 이런 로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추상화를 하냐? URL session 프로토콜이라는 걸 하나 만들고 URL session data task 프로토콜이라는 걸 만들어서요. URL session data task 프로토콜을 URL session data task에 채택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URL session 프로토콜도 URL session에다가 채택을 시킵니다. 근데 이때 어, 우리는 저 원래 data task라는 method 있는 거 아시죠? 근데 그 data task라는 method는 URL session data task를 반환하지 URL session data task 프로토콜을 반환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로직을 하나 더 만들어서 원하는 대로 동작할 수 있게 하나의 method를 더 만들어 줬어요. 그래서 이제 가짜를 만들어야겠죠. 가짜 URL session data task는 자, resume이라는 method가 실행되면 resume did call이라는 closure가 호출되게 했고요. 저 resume did call은 이따가 우리가 원하는 지정된 값을 넣어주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정된 값, 어떤 상황일 때 어떤 데이터, 어떤 response, 어떤 에러를 넣어줄지를 미리 정해놓고요. 그 다음에 data task라는 method가 실행됐을 때 우리가 미리 지정해 놓은 그 값들 있죠. 그 값들을 싹 넣어서 아까 data task의 resume did call이라는 closure, 빈 closure에 넣어줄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우리가 가짜 URL 세션을 통해서 네트워킹을 진행하려고 하면 서버를 갔다 오지 않고 바로 지정된 값을 넣어서 completion을 호출하게 될 거예요. 어, 제가 이거 GitHub에 올려놨으니까 코드 자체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이해하지 못해서 어려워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서버를 거치지 않고서도 completion handler에 원하는 정보를 넘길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면 테스트 코드에서 우리가 각, 가짜 URL 세션을 넣을 수 있게 되었고요. 실제로 status가 이백이라고 지정해 줬을 때 우리가 이백일 땐 어떤 데이터 response 에러를 넣어줘야 되는지 미리 지정해 놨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불확실성 없이 result가 success가 나오게 될 거예요. 마찬가지로 만약에 사백 번대 에러를 가정하고 있다면 사백 번대 에러 같은 경우에서도 이미 지정해 놓은 데이터 response 에러가 있기 때문에 어, 불확실성 없이 result가 failure가 될 거예요. 특히 그 중에서도 failure 에러는 status 사백이라는 에러를 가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일관성을 있게 테스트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테스트하는 건 네트워크 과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URL 세션과 URL 세션 데이터 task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라 네트워킹 이후에 가져온 데이터 response 에러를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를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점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하세요. 너 사실 URL 세션, URL 세션 데이터 task는 애플이 만들어 놓은 어떤 어, 타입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테스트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좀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세션 과정은 여긴데요. 저, 여기까지인데요. 정리를 해보면 일단 먼저 어, 아르바이트생한테 어떤 손님에 대한 대응법을 알려주고 싶을 때 어떻게 했죠? 그쵸. 가짜 손님을 만들어서 실제로 코다씨가 잘 어, 대응을 하는지를 살펴봤죠. 마찬가지로 제가 코드 레벨로만 옮기면 된다고 했죠. 달, 어, 변덕쟁이의 달이 어, 어떻게 맞았을 때 어떤 로직이 돌고 틀렸을 때 어떤 로직이 도는지에 대해서 참참참 로직을 검증하고 싶을 때 가짜 달을 만들어서 오른쪽만 보게 했었죠. 그쵸? 네트워킹도 똑같아요. 기존에 존재하는 URL 세션과 URL 세션 데이터 task를 추상화해서 mock을 만들고 어떤 상황에 어떤 데이터 response 에러가 올지를 다 미리 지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 상황에서 어, 이게 실제로 네트워킹 동작 후에 어떻게 우리가 분기 처리를 해주는지를 테스트 했어요. 맞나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이 세 가지의 과정이 결과적으로 보면 모두 다 하나의 실로 꿰뚫어 볼 수 있다. 불확실한 상황을 확실하게 만들어서 testing하는 과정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테스트는 같게 동작할 거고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테스트는 같게 동작해야한다. 좋은 세션 준비해주신 찬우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네, 손, 네, 여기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 스태프분들? 어, 육성으로 네, 부탁드립니다.
어, 테스트는 케이스가 많으면 많아서 나쁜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질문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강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애플 아카데미에서 여기 뭐 대부분 다 멘티 분들이시겠지만 뭐 저도 이제 주니어 러너로 어, 여기서 있는 김재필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테스트 코드를 이제 몇 가지 예시를 보여주셨는데 어, 제가 이해하기로는 데이터 반환 값에 대한 어떤 true false를 보는 코드를 하나 예시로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네트워킹 프로세스 이후에 터미널 단말에서 이제 이루어진 어떤 데이터 처리에 대한 거를 보여주셨는데요. 그거 말고 이제 어 사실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제스처 컨트롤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테스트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뭐 제스처 어떤 버튼이 탭됐을 때 어떤 제스처가 동작하는지 이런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를 들 네네, 탭이라든가 뭐 스크롤이라든가 이런 제스처 이슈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떻게 테스트하는지 좀 궁금하네요.
아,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요, 사실 뭐 유닛 테스트로 테스트하는 방법이 글쎄요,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근데 훨씬 더 좋은 방법으로서 어떤 유아이 테스트라는 파일을 생성해서 직접 시뮬레이터를 테스트해보는 방식도 존재해요. 그래서 어, 이번 주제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유아이 테스트 관련해서도 뭐 더블유더블유디씨나 혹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그 연사분들이 강의를 해주신 부분들이 있어요. 그걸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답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추가로 질문 있으신 분들 있을까요? 채팅창을 통해서도 질문 전달받고 있고요. 네, 여기 마이크 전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일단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저는 애플 아카데미 주니어 러너 강지웅이라고 하고요. 그 방금 유아이 테스트를 질문하셔가지고 생각난 질문인데, 제가 유아이 테스트를 Appium을 사용해서 한번 시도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그거 말고 더 좋은 거라던가 아니면 현재 추세가 뭐 특별하게 사용하는 그런 프레임워크가 있는지 아신다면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좀 자신 없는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저는 유아이 테스트를 그렇게 즐겨서 진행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답변 드리기보다는 나중에 더 그 뒤풀이 세션 있잖아요. 그 세션에서 뭐 다른 세션 진행자분들께 한번 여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유튜브 채팅창을 통해서도 질문 받고 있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고 현장 질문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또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 아까 이안한테 미리 심어놨잖아요. 질문해달라고. 그것도 사실 테스트 과정 중 일부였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또 task의 큰 그림을 그려서 세션을 완성시켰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